주차장 왔고요. 오늘 바깥에서 충전해서 또 새벽에 일하려고 오후에 나왔습니다. 헬스하고. 아, 오랜만에 운동했더니 힘드네, 힘들어. 아무튼 오늘도 빡시게 한번 또 새벽에 달려볼 건데 일이 없네요. 많이 서 계시네요. 오늘도 가보겠습니다. 지금 화성 저반 중에 야구 보고 있는데요. 기분이 좋네요. 연승하고 있는 엘지를 두드려 패고 있습니다. <laughs>
Four hours later.
와, 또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 완전 긴급 상황이네. 뭐 아까는 쿠팡에서 열두 시에 들어와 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원곡에 와 있거든요. 그래놓고는 열한 시에 전화 와가지고 물량이 없어서 취소가 됐대요. 지금 시간에 와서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 일도 없어요. 잡을 것도 없고 회차비는 삼만 원 줘놓고. 와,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요즘 이렇습니다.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지금. 저 지금 약간 멘탈 깨졌거든요. 일단 어떻게든 도망 나가는 건 찾아보겠는데, 아, 없어요. 다 내상이에요 지금. 그냥 집에 갈까. 아. 주변 진짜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열어놓고 전국으로 켜놨거든요. 근데 더보기로 두 페이지도 안 되는데 다 새빨간 거야. 그 멘탈이 살짝 뒤틀려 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 바로 천안 이 센터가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돼요. 원곡에서 남안성 아이씨 나가서 바로 오른쪽으로 가면은 조금만 가다 보면 바로 천안 이 거기 나오거든요. 물류센터. 그래서 천안 이에서 원창동 올라가는 거를 잡았습니다. 회차비까지 합하면, 예, 원래대로 제가 생각하는 운임에 가는 거고요. 다행이죠. 와, 여기 진짜 하늘이 도왔다. 뭐 아무튼 빨리 지금 천안 이로 가서 거기서 또 뭐 한 시 저반, 세 시 반 출차라고 하니까 저반이 일찍 되면 어, 라이브를 켜서 야밤에 운행하시는 형님들이랑 그냥 수다나 좀 떨고 그래 보려고요. 네, 천안 이 센터 도착했고요. 네, 여기는 천안 이 센터 입구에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출입 일지를 적고 올라가면 됩니다. 이 층 십사 번 B로 오라 그랬거든요. 아, 그래 딱 맞았네요. 원곡에서 오자마자 바로 올라오라 그래가지고. Lucky guy, lucky 비키. 아, 방금까지 진짜 멘탈 터질 뻔했는데, 와, 다행이다. 아, 이걸 만약에 못 이어졌으면 진짜 울면서 그냥 집까지 공차로 갔을 것 같아요. 아, 요즘 진짜 일이 없네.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램프로 타고 올라가는 길이 나오거든요.
여기 그 평소에 밀크런도 받는 데인데 조심하세요. 여기 밀크런 오면 오래 걸려요. 저기 램프 뒤부터 해서 입구까지 줄 쫙 늘어서거든요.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상황을 잘 생각해 보세요. 한번. 여기는 이제 들어오면 지하 일 층이고, 그다음이 지상 일 층. 그리고 저는 이 층으로 오라 그래서 이 층으로. 다행히 긴급으로 구한 일 빨리빨리 실었고요. 이제 인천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지금 천안에서 긴급 잡고 올라온 거 인천 도착했고요. 아, 여기서 빨리 내리고 좀 잠을 보충한 다음에 아침 일을 해야겠어요. 여기 인천 삼 서브 에프씨. 야, 여기 삼십삼 센터. 인천에 진짜 많아, 센터. 아, 인천 삼 캠프 간선이네요. 삼십삼이 아니라. 아우, 헷갈려. 그리고 건물 하나 안에 여러 개가 다 있으니까. 린나이가 아니구나. 나비엔이구나. 왜 자꾸 린나이라 그러지? 예, 인천에서 방황하다가 나비엔 가는 거 잡았거든요. 여기는 인천의 보세창고 스카이로지텍, 예. 아암물류단지라고 항동 칠가 능해 아이씨 옆에 쪽에 그쪽에 보면 보세창고들 몰려있는 데 있어요. 아마 나중에 오시게 될 겁니다. 그래도 이쪽 라인은 깨끗한 보세창고고 저쪽 가면은 아, 거기 컨테이너에서 꺼내는 데는 너무 힘들어. 그래서 사람들이 좀 꺼려하는 일인데 저도 반신반의하면서 왔는데 그래도 여기 깔끔하네요.
아, 그래도 이렇게라도 탈출을 해야지. 그 원래 이게 오후 한 시 상차였는데 빨리빨리 와서 열한 시에 실어주네요. 감사한 일이죠. 아, 그리고 평택 가면 또 뭘 해야 되나? 이게 영상을 제작하면서 밝고, 밝고 긍정적이고 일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즘은 일이 없어서 당차기 씨가 말랐어. 이것도 겨우 잡은 거예요. 두 시간 동안 콜 보다가. 아휴, 요즘 진짜 힘들어요. 오예, 열두 개인 줄 알았더니 열 개. 개꿀 개꿀. 개꿀. 들어간 지 십 분 만에 싣고 나왔네. 우후. 근데 지금 이렇게 좋아할 때가 아닌데. 원래 오후 한 시 상차였는데 열한 시에 상차해줘가지고 지금 열한 시 팔 분에 나왔거든요. 이건 좋은 일인데 그 전에 내가 방황한 시간이며 지금 서탄에 간다고 당착이 있을 거란 보장이 없어가지고, 아, 야, 차 세워놓고 고립되는 게 당연한 시대가 돼버려가지고 지금, 아, 모르겠네요. 아, 일단 빨리 서탄 경동 나비안에, 나비엔에 베트남에서 들어온 이 자재를 납품하러 가겠습니다. 경동 나비엔. 네, 경동 나비엔에 도착했고요. 와, 크다. 네. 들어오면 안으로 들어와서 차 세워놓고 경비실에 접수해야 된대요. 근데 지금 식사 시간이 걸려가지고 두 시까지 기다려야 된다네요. 큰일이네. 근데 뭐 어차피 한 시에 상차하고 왔으면 더 큰일 날 뻔했는데. 아, 신분증을 안 갖고 왔네. 신분증을 맡겨야 합니다. 아휴, 날씨가 덥다. 안녕하세요. 따로 서류는 못 받았고 송장을 문자로 받았거든요. 이거 드려야 되죠? 어, 빡세네. 카메라에 스티커도 땄네. 헤헤. 아, 이게 원래 지금 인천에서 여기 내려오는데 받은 운임에서 십만 원 더 줄 테니까 이거 <laughs> 지금 열 팔레트 실려 있는데 여섯 개는 여기다 내리고 네 개는 저기 요 근처 삽교인 가가지고 내려달라고 하는데 그냥 한다 그랬어요. 일이 없는데 어떻게 해.
아니 뭐 일 없어서 이 착은 해줄 수 있다 이거야. 근데 처음에 오십 킬로미터나 가야 되는데 두 번째 착을 삼만 원을 부르는 거야. 무슨 내가 일 톤 포터도 아니고. 그러더니 칠만 원을 부르네. 그 아니 이거 이 착 해드리면 나는 그 다음에 오후 일이 없어서 오늘 끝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원래는 나 진짜 십오만 원 한 번 더 부르려 그러다가 그냥 십만 원 더 주세요 이랬더니 오케이 이래서 나도 오케이 했어요. 왜냐면 다음 일 또 잡아봐야 머리 아프거든 지금. 일단은 열어놓으러 갑니다. 이게 뭔 부품이야. 뭐 아무튼 대기 좀 할게요. 아, 여기도 차 많이 들어온다. 다 고정이겠지? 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착을 해서 아산을 가게 됐는데 없어요. 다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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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 탈출 안 될 것 같아. 큰일 났어. 나도 고립됐어. 고립될 것 같아 가면. 아, 망했다 오늘 진짜. 아, 왜 이렇게 꼬이지? 어, 두 시에 내린다더니 운이 좋게 그냥 와서 바로 내려줬네요. 나머지 네 개 들고 이제 아산 가보겠습니다. 아산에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막잡아 모드예요. 막잡아 모드. 아, 아산 나비엔 도착했고요. 여기서 화살표 방향으로 차를 세우고 화장실을 갔다가 컨테이너 가서 안내를 받고 하차를 하지요. 문제는 말이죠, 여기서 이제 수도권으로 어떻게 다시 도망가냐죠.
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아, 또 공장 안에서도 항상 찾아 들어가야 되네.
위반 시 처벌 대상입니다.
확실히 큰 공장들은 복잡해요. 부자재 입고하는 데가 따로 있고 물건 나가는 데 따로 있고 하다 보니까. 도망가야 되는데 도망가야 되는데 아, 도저히 탈출할 건덕지가 안 나와서 포승에 있는 여기 다코넷, 여기 다코넷에서 내일 여주 가는 거 야상 싣고 퇴근하려고요. 그냥 가만히 거기 고립돼 있는 거보단 그래도 뭐라도 차에 지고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근데 문제는 하차지가 여주 그 트레이더스인데 내일 과연 어떻게 될지는 영상으로 한번 또 담아 보겠습니다. 거기도 엄청 악명이 높다곤 하는데 뭐 솔직히 말해서 제가 어제도 노루표 페인트인가? 악명이 높다는데 갔다가 별로 대기 안 했거든요. 대기를 아예 안 했지 거기는. 근데 뭐 트레이더스는 뭐 좀 몰릴 수도 있겠지만 삼 층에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은 제가 후문으로 들어와서 제가 한 바퀴 돈 거고, 원래는 이쪽 정문으로 오면 앞에 보시면 파란 줄 있죠. 요거 쫓아가시면 돼요. 여기 일 층은 쿠팡이고 삼 층 그쪽은 이제 물류센터, 다코넷 물류센터인데 삼 층 다코넷 물류 가서 여주 트레이더스 가는 걸 실을 거예요. 음. 요 일방통행 쭉 따라가셔서 끝에 보면 도는데 램프가 있거든요. 그 램프 타고 올라가면 돼요.
더
이렇게 램프 타고 쭉 올라가면 이제 삼 층 삼십오 번 도크라고 했고, 여기 저번에 물티슈 실으러 왔던 거 한번 영상에 나간 적 있는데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오 번 도크로 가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
과자네요. 과자 좋은데? 과자 과자 초코파이 예감 뭐 그런 거네. 초코송이. 아, 그 깔깔이 얘기하시는 분이 몇 명 있어서 자꾸 말씀드리는데, 제 차는 열여덟 개 실으면 깔깔이를 칠 이유가 없죠. 예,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칩니다. 필요에 따라서. 예, 만약에 움직일 것 같거나, 예, 짐이 고정이 안 된다. 짐 같은 경우는 보면 이제 지게차가 왼쪽으로 밀어주잖아요. 래핑까지 돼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실으면 안 움직여요. 가볍네. 안 내려가겠네, 축. 아휴, 오늘도 이렇게 야상을 싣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